안녕하세요. 계요병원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이기경입니다. 오늘은 중독이 어떤 병인지, 어떤 과정을 거쳐 회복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요즘 중독이란 단어가 우리 생활의 전반에 파고들어 있는 것 같습니다. 설탕 중독, 운동 중독, 일 중독, SNS 중독 등 여러 상황에서 쉽게 중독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한 가지에 깊게 몰입하고 파고드는 모습을 말하는 것 같기도 하고 무언가에 통제력을 잃은 모습을 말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의학적으로 정의되는 중독은 알코올 중독, 마약 중독, 도박 중독 등 정신적, 행위적인 의존을 뜻합니다. 이런 의존성으로 인해 물질이나 행위, 약물 등을 갈망하고 이로 인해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해치는 결과가 생깁니다. 이러한 의존성이 생기게 된 이유는 어떤 물질을 반복적으로 사용하거나 반복적인 행위가 있을 때 우리 뇌가 기능적, 구조적으로 변화를 겪기 때문입니다. 우리 뇌에 정상적으로 존재하는 보상회로의 민감도가 감소되고 뇌의 제어 시스템의 기능이 저하됩니다. 또한 뇌의 스트레스 시스템이 활성화되어 뇌세포가 손상을 입고 제 역할을 다하지 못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처음에는 술 한 잔으로 즐거운 기분을 겪거나 이완을 느끼고 불안을 줄일 수 있었지만 뇌의 보상회로가 적응하고 나면 이전의 즐거운 기분을 느끼기 위해 또는 불안을 줄이기 위해 마셔야 하는 술의 양이 점점 늘어납니다. 또한 우리 뇌의 전두엽 피질이 손상되면서 충동을 억제하는 것을 실패하여 술을 마시는 행동을 제어하지 못합니다. 더불어 보상회로의 민감도 감소로 인해 일상적인 생활에서 느끼는 작은 즐거움과 긍정적인 감정 등을 느끼지 못하며 평상시에는 오히려 불쾌하거나 부정적인 감정 상태에 머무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뇌의 기능적, 구조적 변화로 우리는 물질이나 행위에 대한 갈망을 강박적인 충동처럼 경험하고 행동의 특정 측면과 관련된 판단력이 손상됩니다. 자발적인 통제력이 손상되면서 멈추고 싶어도 멈추지 못하는 상태가 됩니다. 중독은 한마디로 정상적 조절 기능이 상실된 뇌 질환입니다. 우리는 물질이나 행위로 인해 사회적, 직업적 문제를 겪지 않는다면 그건 중독이 아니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나는 매일 술을 마시지만 다음날 직장을 나가는데 문제가 된 적이 없어. 혹은 나는 잠을 못 자서 술을 마시는 것뿐이지 중독이 아니야 등. 그러나 의학적으로 사회적인, 직업적인 혹은 대인관계적인 문제가 생기지 않더라도 통제력이 상실된 증상이 있을 경우 중독, 즉 의존으로 판단합니다.
예를 들어 의도했던 것보다 많은 양을 오랜 기간 사용하거나 줄이려고 노력해보지만 실패하는 경우, 강한 갈망이 있거나 내성이나 금단이 존재하는 경우, 신체적으로 해가 되거나 문제가 된다는 것을 알면서도 계속 사용하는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혹은 갈망 대상을 얻기 위해 오랜 시간을 들이거나 사회적, 직업적 혹은 개인적인 여가 시간 같은 다른 중요한 활동들을 포기하기도 합니다. 직장이나 학교, 가정에서의 역할 수행에 실패하고 문제가 생기기도 합니다. 중독은 어떻게 치료되고 회복될까요? 중독의 치료에 대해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갈망을 줄여주는 날트렉손이나 아캄프로세이트 같은 약물 치료를 할 수 있습니다. 비약물적 치료로는 중독에 대한 교육, 인지행동치료, 동기강화 면담, 12단계 치료 프로그램 등이 있고, 알코올이나 마약, 도박 중독의 경우에는 자조모임 참석이 많은 도움이 됩니다. 의학적으로는 12개월 사이 문제적인 사용 양상이 나타나지 않으면 관해 상태에 이르렀다고 봅니다. 하지만 중독에서의 회복은 물질이나 행위의 중단뿐 아니라 건강하고 의미 있는 삶을 회복하는 것을 진정한 회복으로 여깁니다. 이런 중독은 몇 가지 단계를 거쳐 회복합니다. 회복은 일단 반복적인 물질 사용이나 행위가 문제가 된다는 것을 인식하는 단계부터 시작합니다. 문제가 있는지조차 알지 못하는 숙고전 단계에서는 중독이 무엇인지 자신의 행동에 대한 인식이 없기 때문에 이 시기에는 중독에 대한 일반적 지식 등을 제공함으로써 자신의 행동 양상을 돌아보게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단계인 숙고 단계에서는 자신의 물질 사용이나 행위가 문제가 있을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아직 물질을 끊는 단계는 아닙니다. 물질을 중단했을 때와 지속했을 때 벌어지는 상황이나 자신의 미래 등을 그려보게 함으로써 물질이나 행위를 중단할 결심이나 결정을 내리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다음 단계인 준비 단계는 실제로 물질을 끊을 준비를 하는 단계로 보통 한 달 정도 안에 실행할 계획들을 세워보고 정보를 수집합니다. 그리고 실행 단계에 이르러 물질을 중단합니다. 뇌과학적으로 변화된 뇌의 보상회로는 물질이나 행위를 중단한 뒤 4주 정도의 시간이 흐르면 원래의 상태로 회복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단지 물질이나 행위를 중단한다고 회복되는 것은 아닙니다. 다음 유지 단계에서는 물질이나 행위를 중단하고 생활하며 점차 삶의 회복이 이루어지는 단계입니다. 이 단계에서는 개인적인 삶의 성장과 발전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중독을 악화시키거나 유발시켰던 원인이나 환경 등의 위험 요인을 조절하기도 하며 이전과 다른 삶의 가치와 의미를 깨닫게 되기도 합니다. 그러다가 갈망을 일으키는 사건이나 단서, 상황 등이 생겼을 때 재발하게 됩니다. 재발은 환자나 가족, 중독을 치료하는 의료진 모두에게 무력감이나 절망감을 느끼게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재발한 원인이나 상황 등을 되짚어 봄으로써 무엇이 문제인지 배울 수 있고 행동을 수정할 수 있는 가능성이 생깁니다. 재발은 치료의 과정이기도 하며 배움의 기회이기도 합니다. 포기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중독 환자들은 물질 사용으로 인한 행동 및 결과, 재발 등으로 인해 가족이나 사회로부터 고립되고 낙인과 편견에 쉽게 노출됩니다. 치료와 회복을 위한 가족과 사회의 지지가 중요합니다. 만일 본인이나 주변 사람이 중독의 신호를 보인다면 주저하지 말고 전문가의 도움을 구하세요. 이상 계요병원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이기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